캐주얼 촬영을 할 거고, 캐주얼 촬영을 할 때 이제 저희가 조금 맞춰서 먼저 캐주얼 먼저 촬영을 하고 나면 정장 같은 경우는 이제 뒷부분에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네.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일단 캐주얼은 밝고 따뜻하게 헌혈 메이트 친구랑 같이 헌혈하러 가요.
네. 네. 네.
자,
데이트하러.
자, 좋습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자, 카메라. 자, 1, 2.
아, 너무 좋네요. 좋다. 아, 좋네. 이런 거.
지금 연애가 중에 연애가 중에. 네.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아, 저희 어떤 사랑의 헌혈, 그 마음 여러 가지 느껴지십니까?
다른 의상으로 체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적십자 헌혈 홍보대사 조충현.
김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아, 저희가 또 화보 촬영을 야무지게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늘 좀 긴 시간이 될 수도 있었는데 예상외로 한 4시간에서 2시간 정도로 확 줄였잖아요. 그만큼 저희 컴팩트하게 또 열심히 해가지고 또 좋은 그림 기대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요?
네, 오랜만에 또 남편이랑 같이 촬영하니까 너무 재밌었고, 저희 부부가 이렇게 좋은 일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감사했어요.
굉장히 뿌듯합니다. 네.
코로나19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또 날씨가 더워지니까 더 많은 분들이 헌혈에 참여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한데요.
네.
이 헌혈을 해서 혈액 보관 기간이 한 5일 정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꾸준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짧아요. 네, 여러분의 어떤 고귀한 그 행동 하나하나가 그 누군가에게는 정말 절실한 필요가 될 수 있는 거니까요. 많은 사랑, 그 가치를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